프롤로그. 어, 대한민국에 사는 이들이 스스로를 부르는 말인 한국인은 대한민국 국적자에 한정된 단어이다. 영어로는 코리안이라는 공통 호칭이 있지만 공교롭게도 우리말로는 우리 전체를 아우르는 단어가 없다. 한반도 밖에서 살아가는 이들은 조선족, 자이니치, 고려사람, 재미교포, 재독동포, 한인 입양아, 탈북자 혹은 조선인 등 다양한 수식어로 불릴 뿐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한국에 들어온 타 국가 출신의 이민자들도 온전한 한국인으로 불리지 않는다. 외국인, 이주민, 다문화, 국제결혼 신부 등의 수식어에 머무를 뿐이다. 나의 수식어가 무엇인지 오랫동안 고민하던 중에 디아스포라라는 개념을 접했다. 처음에는 팔레스타인을 떠나 전 세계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표현인 줄만 알았다. 하지만 대한민국을 떠나 미국에 살면서 여러 국가에서 자신을 코리안으로 소개하는 다양한 친구들과 마주치며 디아스포라가 유대인뿐만 아니라 대대로 이어온 삶의 터전인 본국을 떠나 타지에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통칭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 코리안 디아스포라. 시간이 지나며 이 단어는 내게 학계에서 통용되는 딱딱한 역사적 용어가 아니고 생명력 넘치는 아름다운 얼굴로 거듭났다. 그러면서 제가 만났던 쭉 세계 전역의 한인 디아스포라 친구들의 수식어가 등장하고 조금 지나서 그런데 우즈베키스탄의 고려인 발레리 한 교수는 어떤 석상에서 이런 질문을 던졌다. 우리 디아스포라들은 결국 사라질 것인가? 어둡지만 희망을 염원하는 그의 얼굴 표정과 질문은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한 민족의 문화, 언어, 역사, 기억과 존재가 본국을 떠나며 희미해져 없어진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 발레리 한 교수의 질문을 곱씹다가 나는 또 다른 질문을 던져보았다. 디아스포라가 실제 존재하더라도 그들에 대한 인식과 담론, 이야기가 부재하다면 그들은 과연 존재한다고 할 수 있을까? 조금 지나서 디아스포라들은 서로 비슷하면서 다르고 다르면서도 비슷하다. 언제 그리고 왜 한반도 밖으로 향했는지 각자의 이유가 다르고 자신이 정착한 현지 국가의 정치체제, 경제 상황, 민족적 구성에 따라 자신을 인식하는 방법이 다르다.
하지만 한반도를 떠나면서부터 이민자 혹은 이민자 자녀, 소수자, 이방인이 되었던 그들의 경험은 비슷할 수 있다. 낯선 환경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묻고 자신의 수식어를 찾는 몸부림이 닮아있다. 그래서 더욱 궁금해졌다. 그들과 나의 존재를 설명하는 여러 수식어들 중 코리안이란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닐까? 한반도 밖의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은 대한민국의 한국인들, 아니 한반도 안의 모든 이들과 어떤 관계를 형성해야 될까? 거의 끝났습니다. 나는 디아스포라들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밖에 있는 어떤 대상으로서의 존재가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 온전히 존재하는 주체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다양한 문화의 충돌과 혼합으로 발현되고 내재된 그들의 디아스포라라는 정체성에 수식어에 매료되었다. 나와 당신의 수식어를 찾아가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한다 하고 프롤로그가 마칩니다.